수원화성의 서쪽 대문인 화서문 인근에 위치한 화서사랑채는 관광안내소, 사무동, 교육동, 관광편의시설로 이루어진 휴식 및 문화예술 교육 공간입니다. 이천십육 년 수원시에서 두 번째로 문을 연 공공한옥인 화서사랑채는 우리 한옥의 현대적 기술을 더해 한옥 고유의 아름다움과 세련미를 고루 간직하고 있습니다. 특히 화서사랑채의 교육동에서는 수원 시민과 관광객을 대상으로 다양한 문화예술 프로그램을 운영하며 일상 속의 작은 문화예술 공간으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에서 금요일까지 성인을 대상으로 진행되는 정규 프로그램은 판소리, 해금, 공예 등 다양한 전통 예술 교육 프로그램을 분기 단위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주 주말 관광객 및 시민을 대상으로 운영되는 주말 체험 프로그램은 화서사랑채에서 운영되고 있는 정규 프로그램을 짧게 맛볼 수 있는 체험 프로그램입니다. 이 밖에도 매주 토요일 교육동 앞마당에서는 표정국악, 성악, 가요 공연 등 다양한 장르의 상설 공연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일상 속의 작은 쉼터, 문화예술이 꽃피는 우리 한옥, 화서사랑채.